체력 증진을 위해서 아마 지금 가장 많이들 복용하는 게 홍삼 아닐까. TV에서도 홍삼이 체력 증진이나 감기 이런 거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평소에 좀 이런 거를 몸을 튼튼하게 해서 병균으로부터 저희 몸이 건강 지켜낼 수 있도록. 근데 홍삼이 정말 많잖아요. 이번에는 제가 유기농 홍삼을 이렇게 먹게 됐어요. 홍삼이 건강에 좋다는 거를 이렇게 했는데 알고 봤더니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거나 이런 게 은근히 많더라고요. 특히 요거 같은 경우는 유기농이라고 그래서 식품 첨가물이 안 들어가 있는 거라더라고요. 유기농이라 비쌉니다. <laughs> 하지만 한번 복용할 거 제대로 된 거 복용해야지 건강에 더 좋은 거 아닐까요? 원액을 지금 한 봉을 뜯은 거예요. 제가 요즘 체력이 많이 딸려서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어서 이거 먹고 좀 건강해지려고 지금 하나 개봉했거든요. 여러분도 진짜 건강할 때 체력을 진짜 비축하셔야 됩니다. <laughs>